좋아, 좋아. 아주 소소하게 thingyan 축제를 여기 미얀마 식당에서 하고 있어요. 벌써 저도 물을 많이 맞았습니다, 여기. 옷이 다 젖었어요. <laughs> 술은 안 돼. 술은 안 돼.
식당에 오니 모두들 촉촉히 적셔지고 있습니다.
와.
미얀마 thingyan 축제에서만 먹는 특별한 음식이 있는데요.
과자 이거는 멀롱이보 그거는 어, waterfestival 뭐 뭐?
아. 물축제?
무추중에 준 어, 만드는 전통 과자. 명절 과자를 해도 돼.
아. 명절 과자.
맞아.
음. 이거 만들 수 있어?
<laughs> 네, 해봤어. 다 친구 같이.
해봤어요? 아, 친구랑 같이.
그냥 myanmar myanmar 모노이보하고 해서 다른 다른 사람 아 만들어.
어, 같이. 음. 와우.
사장님께서 손수 이쑤시개를 꽂아주시는데 마치 케이크에 양초를 꽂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
오케이. 좋아, 좋아.
ရိုက်များကုန်လေတော့ကြာတယောက်တစ်လုံးလေးအများကြီးချောင်းမလုံးတော့ရေးတော့
<laughs> Water festival.
얼마 전에 구입한 아이폰 십육인데 싸움 날 뻔했네요.
အများကြီးမလုံးနဲ့အများကြီးမလုံးနဲ့အများကြီးမလုံးဟမ်ဆရာမဆရာမအေး
여기저기 모두가 하나된 마음으로 젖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 차전.
드디어 목론야포를 먹어보는데요. 얌전히 먹을 타임을 주지 않으시네요.
와우, 좋아.
အေးရိုက်များကုန်ပြီ
목욕하러 왔어요, 여기. 재밌어, 재밌어. 아니, 여기 고추가 있대.
맞아 맞아 조심해야지.
목론야포 안에 간혹 고추가 섞여 있습니다.
자, 이 안에 고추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전 안 걸렸어요.
쩐나이툰 고추 먹었어. <laughs> 고추 매워.
명절의 즐거움을 더하기 위해 와사비나 매운 고추를 섞어 놓더라고요.
응.
고추야?
별로.
저 빼고 모두 당첨이네요.
난 안.
이거는 재미 와.
이게 이름이 뭐였지?
myanmar myanmar မှာလို့ရှောက်ပြီးတော့
샤오디도. 우리의 찐예툰 또 술을 <laughs> 또 술을 먹으려고 이렇게 술을 가져왔어.
ဒီတိုင်းဒါနဲ့ချိန်မှာ ဒါနဲ့ချိန်မှာ
<laughs> 오늘은 특별한 날이어서.
အာမ ကောင်း ဒါကြီးတဲ့ခုနကရေး
나는 차. 와, thank you. 재주진 바데.
저는 친구들 귀가를 담당해야 해서 미얀마 차로 대신합니다.
자, 이거는 미얀마 차.
열심히 물을 맞았더니 머리가 엉망진창입니다.
따뜻해. 이것도 쌀, 한국처럼 쌀로 만드는 떡?
아, 그거 떡. 떡이라고 아, 싸는 로 만드는 거.
이걸로?
어, 떡.
저게 떡 만드는 거고, 이거는 안에 뭐야?
이거 코코넛 비슷한 거 있어 myanmar.
코코넛 비슷한 거?
아, 햄냐.
탕냐?
예, 먹어봐.
먹어도 돼, 그냥? 그냥 먹어도 돼?
된 거, 된 거.
이것은 야자 열매입니다.
응, 그냥 설탕인데?
맞아.
<laughs> 예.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그렇게 레스토랑에서 소소하게 띵잔 축제를 맛보는 기회를 가졌습니다.